중딩들이 연애를 하는데 그때 막 처음으로 뽀뽀도 해보고 같이 이불에 들어가서 놀았어요. 이불 꽁꽁 덮고 <laughs> 그렇게 놀았어요. 근데 갑자기 엄마가 문을 딱 연 거야.
꿈여우박스.
이때가 언제였냐면 제가 깅도이 채널에 열심히 최신 밈과 챌린지를 마구 찍어 올리던 그 시즌이었어요. 홍박사님 챌린지였거든요. 그때 당시에 채냥이랑 같이 홍박사 챌린지를 올렸잖아. 근데 뭐 여기는 우리 내 새끼들은 다 알겠지? 홍박사 챌린지 1탄과 2탄의 뜻을 알잖아요. 어떤 뜻이 내포돼 있는지. 근데 로이님은 그 뜻을 몰랐던 거야. <laughs> 심지어 내가 홍박사 챌린지의 뜻을 정의해놓은 그 유행하는 쇼츠를 보내줬는데도 그걸 보고도 무슨 뜻인지 잘 몰랐던 거야. 근데 로이님하고 같이 홍박사 챌린지 그 촬영도 했잖아. 로블록스로. 나중에 다 찍고 나서 영상 다 보고 막 춤 웃기다고 챌린지 웃기다고 웃는 거 다 웃고 나서 뒤늦게 그 뜻을 안 거예요. <laughs> 홍박사 챌린지 1에서 가슴이 커지고 싶어서 막 이렇게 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로이님이 충격을 받은 거야. 그 순수한 마음에 충격을 받은 거야. 저걸 또이가 한다고? 처녀가? <laughs> 처녀가 저걸 한다고? <laughs> 이러는 거야. 난 처녀라는 단어도 진짜 정말 처음 들었어. 이렇게 쓰는 단어가 아니기도 한데 처녀라는 단어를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것 자체를 처음 들었어. 누가 그거 얘기 듣고 나보고 꿈처녀 박스로 개명하라고. <laughs> 초등학교 고학년에서 좀 중학교 좀 올라가면 대부분 알지 않나? 근데 난 진짜 순수했어. 진짜 약간 그런 19금 관련된 그런 거를 거의 고등학생 돼서 처음 알았어. 제가 올해 좀 많이 까발려진 기념으로 오늘 충격적인 좀 논란이 있을 수도 있는 썰을 하나 풀게요. 그러면 19금 썰, 노딱썰입니다. 때가 어느 때였냐면 중학교 3학년 때 첫 남친을 사귀었어요. <laughs> 그때는 내가 92년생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중학생들이라고 해서 핸드폰이 하나씩 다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니었어요. 그 시절이. 내가 핸드폰이 생겼던 것 자체가 중학교 2학년 땐가 1학년 땐가? 여중여고를 나왔던 김도희는 남친을 사귀려면 핸드폰이 있어야 했다. 그러다 핸드폰이 생겼다. 그래서 남친이 생겼다. 그게 중3 때였어요. 이제 문자도 하고 전화도 하고 하려면 핸드폰이 있어야 되잖아. 그때 당시에는 문자도 한 달에 막 100통밖에 안 나오고 <laughs> 100통을 막 아껴서 보내느라고 문자 그 30자 안에 어떻게든 모든 문자를 막 한 세 문장 정도 넣으려고 막 진짜 우겨 넣던 그런 시절이었어. 그렇게 귀엽게 뽀짝하게 중딩들이 연애를 하는데 그때 막 처음으로 뽀뽀도 해보고 <laughs> 그런 시절이었어요. 근데 저는 정말 순수했었고 정말 저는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그 자체에 대한 개념을 아예 몰랐어. 정말 그런 컨텐츠 자체를 접한 적이 없었고 <laughs> 너무너무 순수했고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을, 잔다는 거에 대한 개념이 아예 없을 때였거든요. 아무튼 그런 순수한 시절에 데이트를 하는데 뭐 그 나이에 데이트를 할 때가 뭐 어디가 있겠어요. 그냥 근처에 학교 돌아다니면서 막 산책하고 놀고 근처에 막 떡볶이 사 먹으러 가고 막 요런 정도였단 말이야. 갈 데가 잘 없으니까 서로 집에도 막 놀러 가고 그랬단 말이에요. 당연히 부모님도 다 계시고 가족들 다 사는 집이었을 거 아니야. 나는 우리 집에 데려가는 걸 되게 좋아했어. 왜냐? 우리 집은 바닥도 뜨끈뜨끈하고 내 방도 짱 넓고 <laughs> 같이 컴퓨터도 할 수 있고 아무튼 우리 집이 너무 난 좋았어. 아무튼 그 집에서 남친을 맨날 데려가서 같이 뽀짝뽀짝하고 막 떠들고 놀고 막 그랬는데 핸드폰 막 커플폰으로 꾸미고 맨날 스티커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커플폰으로 꾸미고 아마 내 생각에 그때 걔는 내 남친이었던 그 친구는 지금 이게 무슨 의미인지 좀 알았던 것 같아. 맨날 춥고 하니까 같이 이불에 들어가서 놀았어요. <laughs> 같이 내 방에 맨날 데려가가지고 이불 꽁꽁 덮고 <laughs> 딱 붙어 앉아가지고 어쩔 때는 같이 엎드려 있고 그렇게 놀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은 갑자기 그렇게 놀고 있는데 진짜 그냥 같이 엎드려가지고 막 종이에다가 그림 그리고 막 이러면서 막 놀고 그랬는데 갑자기 엄마가 문을 딱 연 거야. 난 진짜 그때도 아무 생각도 없었어. 아무것도 몰랐거든. 엄마가 문 열고 아? 했는데 엄마가 충격받은 얼굴인 거예요. <laughs> 왜냐면 남친 데려온 것까지는 알겠는데 가족들 다 있는 집에서 둘이 이불 덮고 <laughs> 누워있으니까 엄마가 너무 충격을 받은 얼굴인 거야. 지금 생각하면 이해가 가지. 근데 그때는 나는 몰랐어. 근데 그때 남친도 되게 당황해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리고 내가 같이 이불 덮고 놀자고 할 때도 되게 막 머쓱해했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 <laughs> 그래서 약간 뭔가 아무것도 모르는 나도 뭔가 지금 상황이 뭔가 오해가 쌓일 수 있는 잘못된 상황이라는 것까지는 좀 눈치가 들어와지는 거야. 그래서 난 진짜 너무 궁금해서 왜 그러지 다? <laughs> 지금 여기서 뭐가 문제인 거지? 뭐 엄마가 딱 문을 딱 열더니 너네 뭐해? <laughs> 이러는데 우리 그냥 누워서 놀고 있는데? 이랬는데 엄마가 막 표정이 엄청 심각해. 막 진짜 막 이러고 있어. 그때 살았던 집이 마당 있는 집이었어요. 마당 있는 집. 그때도 뽀뽀 정도는 했었거든. 뽀뽀에서 키스까지는 좀 했었거든.
그래서 맨날 집 앞까지 데려다 주면은 <laughs> 집 앞에서 뽀뽀를 했단 말이야. 근데 우리 집이 마당이 있는 집이잖아. 그러니까 가족들이 한 번씩 마당에 나와 있으면은 야, 너 뭐해, 빨리 들어와 막 이러는데 헉! 이러면서 막 들어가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상상해봐. 우리 집이 어떤 집이냐. 대학교에 들어가고도 통금이 있던 엄청난 개꼰대 집안이었단 말이야. <laughs> 근데 남친 데려가가지고 집에서 누워있어. 이불 덮고. <laughs> 아마 엄마 아빠한테도 말 못했을걸? <laughs> 그리고 나는 그 당시에 처음으로 했던 키스가 너무 싫었어. <laughs> 나는 뽀뽀가 귀엽고 좋은데 왜 키스를 자꾸 하려는 거지? 짜증나. 침 묻어. 이러면서 엄청 싫어했었어. 약간 키스가 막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좀 뭔가 분위기 있고 막 이런 거잖아. 근데 나는 그런 매체를 본 적이 한 번도 없고 그 당시에 뭐 영화든 드라마든 막 뽀뽀 하려다가 갑자기 하늘을 보고 막 이런 컨텐츠밖에 없었단 말이야, TV에서도. 첫 남친이 키스를 진짜 못했어요. 어느 정도로 못했냐면 혀를 그냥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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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만 했어. <laughs> 진짜 너무 개 같고. <laughs> 아, 근데 그래도 되게 떨렸던 것 같긴 해요. 하기 전까지는. 하고 나서 이거 진짜 개 같다, 다시는 하고 싶지 않다 생각했던 것 같아. 진짜 펜싱인 줄 알았어. 근데 걔도 짜증났을 거야. 난 아무것도 안 했거든. <laughs> 펜싱과 전봇대. <laughs>